주제가 평화 바람이듯이 제 작업에도 그 국민의 염원과 바람을 담은 그런 바람이 불어서 어, 우리의 염원이 이루어진다는 그런 의미를 담았습니다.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, 그리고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예술이, 예술이고 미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, 이 중에 있는 이 바람의 씨앗이라는 조형물 만들었는데요. 바람 부는 대로 하는 그 바람일 수도 있고 우리의 소원인 바람일 수도 있는데, 여기 다니시는 분들이 하나의 씨앗을 심고 함께 참여하면서 즐겁게 이 행사를 진행했으면 좋겠어요.
아, 태양을 향해서 또 태양빛을 쬐면서 우리가 모두 아, 따뜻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아, 모습들, 그, 그 거울에 비춰진 모습을 자기가 한번 느껴보면서 아, 우리가 하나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그런 의미로 제작이 된 작품입니다. 어, 뭐 일단 뭐 가장 그 뭐 일반, 일반적인 대한민국 누구나가 와서 어, 많은 사람들이 봐줬으면 좋은 게 가장 어, 기본이고요. 일단은 뭐 그게 어떤 사람이 됐던 그게 뭐 어느 쪽에 있던 그런 거는 중요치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. 아, 많은 사람들이 와서 어, 문화올림픽에 대한 어떤 그런 어, 문화 어, 올림픽과 문화와 에, 예, 예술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.
아트페스타 화이팅! 화이팅!
아트페스타 화이팅!